어, 원장님, 그 올해부터 면허가 취소된 의료인은 사십 시간 이상의 교육을 이수해야 면허 재교부를 받을 수 있도록 개정되었습니다. 보건복지인재원에서 위탁받아서 교육을 수행하고 계시죠?
네, 수행하고 있습니다.
예, 그래서 면허 재교부 심의, 심의 소위원회에서 재교부 신청자의 개전이 그러니까, 아, 확인이 되면 파-, 정확인서나 판결문이 검토가 되고 그 다음에 재교부 승인 대상자가 선정이 되면 재교부가 되는데 그때 이제 교육을 받게 되어 있습니다. 올해 상반기 교육이 시작되어서 현재까지 총 이십삼 명의 의료인이 교육을 이수했는데, 아, 교육 현장의 분위기는 어, 어땠습니까, 원장님?
어, 처음에는 다소 처음 하는 것이라 어색하거나 경직되어 있는 분위기였는데 사십 시간 교육이라 일 주간의 교육입니다. 교육이 마치는 과정에서는 참석했던 사람들이 어, 우리 같은 위반자가 아니라 전체 의료인이 이런 교육은 좀 들었으면 좋겠다 정도의 만족도를 표, 표현하였습니다.
예. 그러니까 인재원에서 수행하는 교육의 목표는 뭡니까?
어, 이분들이 현업으로 돌아갔을 때, 어, 또다시 이러한 그 면허 위반 사례가 재발될 수 있지 않도, 재발되지 않도록 철저히 의료 윤리와 사고 안전 예방을 고지시키는 것입니다.
예, 그렇군요. 그 의료인 면허 재교부, 재교육, 재교부 교육과정 시간표를 저희가 받았습니다. 그래서 내용을 봤더니 뭐 소중한 내 면허 관리하기, 저출산 고령화 시대 보건의료 정책, 자살 예방 이런 부분들에 있어서는 사실 면허 취소까지 간 분들이 재교부를 받는 거에 있어서는 그, 어, 철저히 조금 맞춤형으로 그리고 구체적으로 교육이 들어가야 될 것 같고 아까 말씀하신 부분의 목표와는 조금 상이할 수 있겠다는 생각도 듭니다. 그래서, 어, 별도의 의료 윤리 교육이 이루어져야 되지 않을까라는 파악이 되고 정지 기간이 경과하면 자동으로 면허, 어, 면허가 저희가 심사를 하고 다시 면허가 아 죄송합니다. 이건 취 정지과 정 이 부분에 대해서 다시 살펴봐 주시길 부탁드리고요.
네.
어, 이건 또 다른 얘기입니다. 복지부에 따르면 의료인이 자격 정지에 대한 행정처분을 받, 받을 경우에는 정지 기간이 경과한 다음에 자동으로 면허가 다시 유효해지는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근데 자격 면허 정지의 경우에도 윤리교육이나 따로 별도의 교육을 반드시 받고, 어, 그 정지 기간이 유효해, 어, 면허가 다시 유효해지는 것으로 가, 가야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는데 원장님의 견해는 어떠십니까?
면허 정지자의 경우에, 경우가 일 년에 한 천 건 정도 비, 발생하고 있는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의원님 지적하신 대로 의료 윤리에 대한 부분이나 법령 위반과 관련된 일정 정도의 정보를 제공하는 교육은 필요하다고 생각이 들고, 어, 복지부와 이런 부분 추가적으로 협의해 나가겠습니다.
특히 의료인 면허 재교부, 재교부 교육과정 시간표는 좀 잘 그 교육과정을 좀, 어, 실효성 있게 구성해 주시길 부탁드립니다.
어, 면밀하게 살피겠습니다.
예.